자, <clears throat> 죽전고는 183페이지, 대조고는 첫 번째. 자, 해합니다. 지금부터. There is 있다. Little doubt. 의심의 여지가 거의 없다. Little은 부정의 의미다. 그렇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That 이하. 우리가 are driven 움직여졌다. By 앞에서 끊어. Sell by date. 자, 원래는 선생님 봐. Sell by date 하면은 이 by가 까지거든. 어디까지 팔 수 있는 날짜. 오케이? 유통기한이 되겠지. 알겠습니까? 어디까지 팔 수 있는 날짜, 유통기한. 그러면 자, 유통기한에 의하여 우리가 are driven 움직여지다 수동태써. 움직여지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다. 유통기한이 지나면 뭐니? 폐기하잖아. 그렇지, 그지? 다음 2번 once 밑줄 자. Once에 if 써. 만약에 아이템이 is past, 자, 물건이 the date 그 날짜를 past 지나갔다면, 오케이? 펜 꺼내고 핸드폰 집어넣고. 자, 물건이 날짜가 지나갔다면 it 앞에서 끊어. 그 물건은 go into 들어갑니다. Waste stream 폐기물의 stream 흐름으로 들어가. 콤마 다음에 further 갈라놓은 거 더 이 말이야. 더 콤마 다음에 and 없고 increasing ing 무슨 구문? 분사 구문 증가시키면서.
저 빨리 가서 펜 좀 가져와도 돼요?
그것의 carbon footprint 카본 발자국을 증가시킵니다. 카본 발자국이 뭐니? 환경오염이지. 그렇지, 그지 않았어? 환경오염을 증가시키면서 뒤에 카본 발자국의 목적어 써. 목적어 오니까 앞에는 능동이라고. 됐습니까? 그 다음 3번 remember 기억해라. 이 아이템들이 이미 여행했다는 것을. Hundred mile 수백 마일을 여행했다는 걸 기억해라. To reach. 자, 시험에 그냥 reach로 나왔어. To reach다. 선반에 도달하기 위해 수백 마일을 여행했다라는 걸 기억해라. 그리고 한번 그들이 go into waste 쓰레기장으로 간다면, 그래서요, 쓰레기장으로 간다면 they 그들은 start a new carbon mile journey 그들은 새로운 carbon mile journey 카본 마일 여행을 시작할 것이다. 카본 마일이 뭔데? 카본이 탄소지, 그지? 환경오염의 주범이라고 그랬어. 그러니까 환경오염의 여행을 시작할 것이다. 그 뜻이야. 알겠습니까?
자, 폐기물로 들어가면 다시 그 폐기물이, 그지? 또 환경오염 되잖아. 4번. 그러나 우리 모두는 make judgment 밑줄 자 판단을 하다야. 우리 자신의 판단을 합니다. By 앞에서 끊어. Sell by date. 유통기한 날짜에 대한 우리 자신의 판단을 합니다. 이게 주제문이야. 즉 those 그만해.
Sell 다시
한 번만 얘기한다. Those의 사람들 써. <clears throat> 동사는 are 앞에서 끊어. Brought up 원형이 <coughs> bring up이야. Bring up. Bring up이 양육하다야. 알았어. 그러면 those 다음에 brought 과거 분사가 앞에 있는 명사 수식했지, 그지? 그러면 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도 생겼지, 그지? 그럼 who 시제가 보자. 현재냐 과거냐? 현재네. Who are brought up. 자, 그러면 이 brought up 대신에 쓸 수 있는 말 양육된 raised 써놔. Reared. 자, Second
잠시만요. 네.
Second World War 2차 세계대전 동안에 양육된 사람들은 are가 동사 종종 scornful 별표 두 개 쳐. 경멸한다. 뭐에 대해서? Terrible 끔찍한 낭비에 대해 경멸합니다. 낭비 다음에 주어 동사 됐어. 그들이 믿기에 그런 caution 경고가 encourage 격려하다, 조장하다. 그런 경고가 조장한다고 그들이 믿는 끔찍한 낭비에 대해 경멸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지. 자, 오늘이 3월 20일이야. 우유야, 우유. 우리 딸은 있잖아, 그지? <laughs> 3월 20일 날 유통기한 딱 됐어. 그럼 내일 당장 버려버려, 알았지? 근데 우리 와이프와 나는 뭐니? 아니, 먹으면 안 상했어. 그러면 3월 22일, 23일까지 그냥 먹어. 알겠습니까? 너들 안 먹어?
네.
그래, 너들하고 우리하고 그 저기 뭐야 세대 차이 알았어. 안 상한데 왜 버려? 그건 낭비라고. 다시 봐. 그래서 다시 첫 줄에 those부터 2차 세계대전 동안에 양육된 사람들은 종종 경멸합니다. Those가 주어 동사 아무 문제 없지. 뭐를? 이 terrible한 낭비에 대해 경험 저기 뭐냐 경멸해. 유통기한 날짜가 지나고 바로 버리는 거. 낭비 다음에 돼서 그들이 믿기에 그런 경고가 조장하는 terrible한 낭비에 대해 경멸합니다. 5번 Manufacturer of the food 끊어. 음식의 제조업자는 Has a view 견해를 가졌습니다. When 앞에 끊어. 뭐 할 때? Making or growing something, something 어떤 것을 making 만들거나 재배했을 때 when부터 something 가로로 묶어. That 동그라미 쳐. 1등급. That 대신에 which가 돼, 안 돼? 19.
안 돼요.
아, 동격의 that. Very good. 동격의 that. That의 선행명사가 view야, view. 견해. 알았어. 어떤 견해냐? By the time 뭐 할 때쯤 써. 제품이 선반에 도달할 때쯤에는 it의 물건 써. 그 물건은 traveling 여행, 이미 여행하고 있습니다. For 앞에서 끊어. 그렇게 많은 날들 동안 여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possibly 가로로 묶어. 아마도 가능하게도 많은 마일들을 여행하고 있습니다. 물건이. 알겠습니까? 6번 제조업자는 결정합니다. That 이하를. That 접속사. 뒤는 완전. Product의 주어 표시에 be consumed 동사. 수동태는 완전하지, 그지? 한 제품이 reasonably 가로 묶어. 합당하게 be consumed 소비되는 것을 결정했습니다. Within 앞에 끊어. 뭐뭐 이내에. Say 가로로 묶어. Say는 예를 들어 이 말이야. 예를 들어 90일 이내에 이 제품이 합리적으로 소비되는 것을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90일 마이너스 so many days. 자, <clears throat> 그렇게 여러 날을 뺀, 알았어. 90일 빼기 그렇게 여러 날은, 그래서 90 days 마이너스 so many days가 주어야, 알았어. 주어. 그 동사는 give 쓰야, 알았어. For traveling 음식이 여행하기 위해서. 자, 유통기한이 90일인데 90일 빼기 그렇게 여러 날은 줍니다. Sell by date. 자, 유통기한 날짜를 줍니다. 됐어요. 그 다음 7번 whether whether부터 toxic까지 주어 표시해요. 그것이 유독한지 아닌지는 어떤 것인데 something 다음에 주어 동사 됐어. 각 개인이 결정할 어떤 것이다. 답이 주제가 4번, 7번. 이 유통기한이 20일 돼서 곧바로 버리든지 하루 이틀 더 지나든지 그것은 각 개인이 결정할 문제라고. 오케이?
8번 it의 가주어 not to buy 진주어. 사지 않는 것은 make sense 합리적인 것 같다. 뭐를? 거대한 팩 묶음을. Perishable 상하기 쉬운 별표 하나. 상하기 쉬운 구즈 물품의 거대한 묶음을 사지 않는 게 합리적이야. 그러니까 세일 많이 하잖아. 그렇지, 그지? 상하지 않는 거는 많이 구입해도 된다고. 상하기 쉬운 많은 물건을 사지 않는 게 합리적이라고. 그러나 non-perishable 상하기 쉬운 물건들은 cost effective 상하지 않는 물건들은 비용 효율적이 될 수도 있다. 오케이? 다음 넘어가. 제목 보자. 제목. 제목에 shelf life. 자, 선반의 life 수명. 선반의 수명이 뭐니? 레스토랑에 그 슈퍼마켓에 선반 알았지, 그지? 유통기한이란 말이야. 선반의 유통기한. 자, 개인적으로 결정되는, 오케이? 실제로 결정되는 뭐에 의해서? 각 개인의 판단. 별표 되겠죠? 각 개인의 판단. 각 개인의 판단에 의해서 결정되는 선반의 삶, 즉 유통기한. 내용. Hey, 읽어봐. 시작.
너무 너무 긴데.
이렇게 깨겠어.
아니, 우리가 판매 유효 기간에 따라 움직이는 것은 당연하며 그 기한을 지나면 상품은 폐기물로서 또 탄소를 배출하게 되나
시작. 자, 잠깐만. 폐기물로 탄소를 배출 밑줄 자. 탄소 배출은 환경 오염을 시키는 거야. 혹은 식품 제조업자들은 일반적으로 무리 없이 소비될 수 있는 날에서 이동 기간을 뺀 날을 판매 유효 기간으로 결정해. 됐어요? 이동 기한을 뺀 날을. 자, 어떤 이들은 이것이 낭비라고 조장하지만 사실 우리는 줄쳐놔라. 판매 유효 기간에 대해서 자기 자신만이 판단을 내리며 이거 읽어봐. 이제 시작.
상품이 유독해지는지는 각 개인이.
상품이 유독해지는지는 각 개인이 결정하는 문제다. 아리곤방님 태안사람의 아노 캔집도 30번 하겠습니다.
졸려요.
15분 안에 다 할 수 있어요?
좀 더 할 거야.
저 가야 되는데 9시에 저.
왜?
엄마가 오셔요.
아, 저도요.
엄마가 9시 오셔요.
앞으로 9시 오지 말라 그래. 알았어? 9시 반쯤 오시라 그래. 알았지?
엄마 찬스.
에? 9시에 끝나는 거 아니에요?
좀 더 길 수도 있어.
No, no. I can't sleep.
<laughs> 저는 9시에 엄마 오셔요.
자, 30번, 31번 빨리 하자. 두 문제라도 해야 되지, 그지? 30번 봅시다. <clears throat> 형광펜 준비됐어.
네.
1번 wear off.
잠시만요.
2번 by the enzyme within your liver which 그 밑에 degrade. 3번 based on genetics more 그 밑에 degrade. 2번에 allowing 옆에 allowing to rapidly clear. 4번 rare 옆에 fall fast asleep. 5번 however slower acting. 6번 takes longer to eliminate. 7번 as a result 옆에 sensitive. 8번 last 옆에 should they have 그 밑에 it to fall asleep. 9번 aging the older the longer to remove the more sensitive 합니다. <clears throat> Jolt의 충격 쓰자. 카페인의 충격은 wear off 사라진다. 2번 카페인은 is removed 제거되어집니다. 너의 시스템에서부터. By 앞에서 끊어. Enzyme의 효소에 의해서. Within 앞에서 끊어. 너의 간 안에 있는 효소 핵심어써. Enzyme의 within your liver가 핵심어. 너의 간 안에 있는 효소에 의해서 시스템으로부터 제거되어져. Which 동그라미 쳐. Which의 선행명사는 효소야, 효소. 그 효소는 gradually 가로 묶어 점차 degrade 분해된다. 그러면 degrade 같은 말 쓰자. Break down 분해됩니다. <clears throat> 시간이 지나면서 그것을 분해합니다. 3번 based in large part on genetics. In large part 가로로 묶어 대체로 based on genetics 유전학. 자, 3번 9번의 주제문 써. 3번 9번의 주제문. Genetics의 핵심은 써. 유전적 특성 써. 유전적인 특성에 in large part 가로로 묶어 대체로 based on 기반을 둔 몇몇의 사람들은 뭘 더 효과적인 버전을 has 가진다. 뭐에? 효소에 더 효과적인 버전을 가져. That 관계대명사 어떤 효소냐? Degrade 분해해. 카페인을 분해하는 효소의 더 효율적인 버전을 가지고 어떤 사람은 어떻게 효소가 아주 그 효율적인 버전을 가지고 있어.
콤마 다음에 and 없고 ing. 무슨 구문? 분사 구문 허락하면서.
근데 분사구문의 역할이 뭐예요?
River 강이 to rapid clear. Rapidly 가라 놓고 명백히 to clear 제거하다 쓰자. 강이 빠르게 그것을 제거하도록 야기하면서. From 앞에 끊어. Bloodstream 혈류로부터 it은 카페인서 카페인을 빠르게 제거하도록 허락하면서. 저 새끼 분사 구문을 중학교 2학년 거잖아. 절과 절은 and가 있는데 and가 없으니까 생략되고 씨발로 말았어. 뒤에 동사의 ing가 분사 구문이라고 전만 상관마. 알았어. 자, 그 다음에 4번. 이 rare 뜻이 뭐야?
저기 희귀한.
희귀한 드문. 이 드문 개인들은, 이 드문 개인이 뭐니? 존나게 잘 카페인을 분해해 알았어. 이 드문 개인들은 마셔. 뭐를 마셔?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를. 자, 위에다 끊어. 저녁과 함께 <laughs> 에스프레소를 마셔. And 세모쳐. For에 2번 써. 1번이 뭐야?
Drink.
Drink. 어떻게 잠들어? 빨리 잠들어. 에다 끊어. 언제 빨리 잠들어? <laughs> 자정에. 뭐 없이, 문제 없이 자정에 빨리 잠들어. 에스프레소 존나게 강한 거 먹고도 그냥 잠들어. 5번. 그러나 다른 사람들은 slow acting, 느리게 acting 작용하는 버전을 가지고 있어. 뭐에? 효소에. 됐죠? 6번. 이세 시간이 걸리다. 그렇지, 그지? Take 시간이 걸리다. 더 오래 걸려. Longer 별표 두 개쳐. 더 오래 걸려. For their system, 그들의 시스템, 시스템을 자 신체 시스템이야. 신체 시스템이 eliminate 제거하는 데는 더 오래 걸려. 뭐를? 똑같은 양을 카페인에. 자, 그럼 계속 제거하다가 나오니까 제거하다 같이 해보자. Eliminate. 또 뭐 있어 말해봐.
리무브.
ありがとう. 여기 나와 있는 clear. 어디 3번에 둘째 clear 나와 있어. 제거하다. 됐어요. <clears throat> Eradicate.
Get rid of.
이야. Get rid of.
오, 성질 좀 치네.
Do away with. 존나 잘해.
쌤, 저 자퇴할까요?
그래도 될 것 같은데. 너 자퇴하면 뭐 하려고?
공장, 공장 가기요.
계획이 없잖아. 공장? 저 새끼 미친 새끼.
너 중졸로 씨발 인생 살아봐라 이 존만아.
검정고시 볼게요.
어?
검정고시 뭔데요?
잘 가.
검정고시 어려워요? 쉽다면서요.
니한테는 어려울 거야.
아, 띠바.
그냥 공부는 체질이 아닌 것 같으니까 몸으로 때우는 거 뭐 그런 거 해야 되겠지, 그지?
어.
내가 가르쳐줄게. 마치고 나면 알았지. <laughs> 자, 보자.
애플장 없어지는 거 아니야?
이번에 카페인의 똑같은 양을 제거하는 데는 더 오래 걸려. 어떤 다른 사람은, 느린 사람은. 7번. 그 결과 그들은 아주 센시티브 별표 세 개 쳐. 민감해. 민감하다면 잠이 잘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써. 민감. 잠이 안 와. 카페인 effect 영향 결과 효과. 카페인 영향에 아주 민감해. 오케이? 8번. One cup의 주어 표시해. 동사 will 앞에서 끊어. 아침에 tea나 커피 한 컵은 last 자동사 써. 지속되다. 지속될 수 있어. will be lasted 안 됐어. 대부분의 날을 지속할 수 있어. 그리고 and 뒤에 왕별표 쳐.
왕.
자, 원래는 써 if they should have 가정법 미래 써. 가정법 미래인데 if가 생략되니까 주어와 동사의 위치가 바뀌어. 그래서 문장의 제일 앞에 should가 나가면은 if they should 열었어. 만약 그들이 뭐뭐를 가진다면 이 말이야. 이 미래야, 미래. 그들이 만약에 두 번째 컵을 먹는다면, 오케이? 커피 두 번째 컵을 먹는다면 가다가 콤마 콤마 가려고 묶어.
저 안에 옷 가지고.
어, 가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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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닌텐도 너. 자, ありがとう.
아, 근데 저 이거 뭐지?
다 있어?
본문 1, 2, 3, 4, 5까지 했는데 다 돼요? 다 하고 본문 1, 2, 3, 4, 5.
또 저거는 내일 다음 주에 왔다 하려고?
네.
만약에 못하면 뒤진다. 이제 앞으로 일찍 못 보내 알아서.
네.
그래, 가.
띠바 주님. 씨발 불교 안 믿어. 좆같은 거. 어.
자, 봅시다. Last 지속되다 써. Be lasted 안 됐어. 그날의 대부분을 지속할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들이 컵 두 번째 커피를 마신다면 가다가 콤마 콤마 가로를 묶어. 오후 일찍이에. 오케이?
어우.
그들은 find 밑줄 자. 1등급 몇 형식? 5형식.
오형식.
it이 뭐야 그러면?
가주어.
가목적어.
아, 가목적어.
difficult 보어 to fall asleep 진목적어.
잘못.
그럴 수 있어.
저녁에 잠이 드는 것을 다니는 것이 어렵다는 걸 발견해. 9번 주제문 aging 노화서 노화. 성준이는 alter 바꿔버려.
알았어.
스피드를 카페인 clearance 제거의 속도를 바꿔 노화가.
The older 동그라미 쳐. 우리가 늙으면 늙을수록 the longer 동그라미 쳐. 더 오래 take 걸려. 우리의 brain and body 밑줄 자 목적어. 우리의 두뇌와 몸이 카페인을 제거하는데 더 오래 걸려. Thus 그래서 the more 동그라미 쳐. 그래서 <coughs> 더 sensitive 별표 쳐. 민감해.
인간.
우리가 자 in later 갈라놓고 in later life 인생의 후반부에 더 민감하게 돼.
뭐,
카페인 sleep disturbing 카페인의 수면 방해 영향에, 오케이, 더 민감하게 돼. 카페인 먹으면 잠 안 와. 오케이. 자, 그 다음 봐봐.
못 가야 돼요.
조용히 해, 씨발놈아. 됐어.
아니 진짜 가야 돼요.
Factor 요소들.
카페인으로 떡칠해도
아니 진짜 진짜 가야 돼 진짜.
하나 더 해야 돼.
죽는다.
아니 못해요. 5분 안에 못하잖아요. 아
자, 보자. 요소 써, 요소.
아니 진짜 가야 돼요.
알았어, 알았어. 조용히 해, 씨발놈아. That 관계대명사 영향을 줘. The speed of caffeine removal.
네.
카페인 제거의 속도에 영향을 주는 요소들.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 내용 보자. 내용 읽어봐, 씨발놈아. 시작. 우리의
우리의 간 안에 있는 효소들이 카페인을 점진적으로 분해하여 제거하기 위해 카페인
거기까지 간 동그라미 쳐.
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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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페인의 효과는 점점 사라지는데 유전적 특징 형광펜. 유전적 특징으로 인해 사람들이 갖고 있는 효소가 효율적인지 더 느리게 작동하는지 형태에 다를 수 있으며 다를 수 있어. 이에 따라 앞에서 끊어. 이에 따라서 카페인 제거 속도가 달라져. 카페인 효과에 대한 민감도가, 자, 민감도가 달라진다. 밑줄 자 달라져서 자, 노화 동그라미 노화 또한 카페인 제거 속도를 변화시키기에 나이가 들수록 카페인 효과에 더 민감해진다. 오케이? 자, 그러면 아까 다 했지? 오케이, 꺼져.
형준 꺼져.
니는 테스트 꺼내봐. 테스트 꺼내봐. 테스트 꺼내봐.
아 잠시만요.
보고. 우리 한만이는 다 했어? 테스트?
아니요.
저 조금 남았는데.
아니요.
조금 남았어. 그럼 저가서 빨리 해. 저기 사람 많으니까.
선생님
4까지.
4까지 하는 거죠? 여기 했고.
형준이 놀았어요.
어, 그렇네. 다 했네. すみません.
네.
동사하고 어법하고 すみません.
선생님 뭐 9시 반에 끝나요?
됐고. 9시 한 10분 정도로 생각을 해. 알았어. 9시 한 10분 약간 유동적이야.
아, 네. 아, 네네.
어.
9시 반이라고 생각해.
15분쯤에 갈게요.
그냥 9시에서 9시 10분 정도로 이렇게 유동적이라고 생각해.
20분이라 해.
아, 네네.
알았지? ありがとう. 집에 가.
쌤, 쌤, 화장실 안 가서 생각해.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와,
나도 데려가.
어법만 남았어?
아니, 너 운동하러 가는 거를 씨, 수업 들으라고.
그럼 빨리 가서 하자.
너 왜 화내? 너 왜 화내?
미친놈아.
여기.
너 왜 화내?